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업투자 경력 십일 년 실전투자 전문가 김태강입니다. 자, 앞으로 이 일동제약 종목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오늘 일동제약 오 점 일이 퍼센트, 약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만 칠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장 초반에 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는데 지금 호가창 보면 이 매도 잔량과 매수 잔량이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디까지 상승 나오고 어디에서 다시 저항을 받을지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 전업 투자 경력이 십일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직장 그만두고 이 주식 투자로만 먹고 살고 있는지가 벌써 십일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저만의 매매 기법이 존재한다라는 거고, 항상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 기반이 되어준 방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렇게 장 초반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장 시작 전에 이 시초가로 매수를 걸어두는 건데요. 자, 지금 한수원이 이 삼조 원 규모의 이집트 원전 건설 사업을 수주하면서 이 원자력 관련주 이 지투파워가 육 퍼센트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 초반 이십삼 퍼센트까지 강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제가 항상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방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지투파워 시초가 보시면 만 천팔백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자, 수익 계좌 보시면 평균가 만 천팔백 원으로 이렇게 시초가와 일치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장 시작 전 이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자, 이렇게 종목명과 이 시초가 매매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 초반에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단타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이 단타 종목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답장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이슈 확인하고 이렇게 뉴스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오를 만한 종목들 찾아서 알려드릴 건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종목 받아보시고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홉 시에 이렇게 장이 시작하면서 이 평균가로 체결이 되는 건데, 이 체결된 이후 오 퍼센트 수익권에 다시 매도 걸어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다가 나중에 쉬는 시간이나 뭐 점심시간에 한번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이 오 퍼센트 수익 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고정적인 수익으로 한 달이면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고 하신다면 하루 오 퍼센트 이 오십만 원씩 생활에 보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단발성으로 한 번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이렇게 지투파워로 십 퍼센트 수익률 보여드렸는데 팔월 이십오일 타이거일렉으로 십오 퍼센트, 팔월 이십사일 씨이랩으로 십오 퍼센트, 팔월 이십삼일도 이 씨이랩으로 십오 퍼센트 수익률 보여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일같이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전에 이렇게 문자 보냈는데 또 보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자, 얼마든지 재참여 가능하신데 다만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과 소통을 하려고 번호를 공개하고 있다 보니까 이 스팸 문자, 이 장난 문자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문자 주신 것까지 잘못해서 차단이나 이 삭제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 혹시라도 단타 종목 못 받아보신 분들은 다른 핸드폰으로 한 번 더 연락을 주시면서 지난번에 못 받았다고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자, 그러한 분들은 좀 우선적으로 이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이 단타 종목은 정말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시간적으로 정말 좀 안 맞거나 도저히 시간을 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러한 분들은 단기 스윙 종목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이라는 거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과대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있다 보니까 요즘처럼 힘든 장에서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와 동일하게 이렇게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 제가 이 종목들 지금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종목들은 제가 정확한 매수 타점에 들어가서 지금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률을 충분히 달성을 했는데요. 사실은 이제 매도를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그냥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홀딩을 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절대 이 종목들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따로 두 종목에서 한 세 종목 정도 이 신규 종목들로 새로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 눈에는 지금 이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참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확한 이 매수 타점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자, 그런데 나는 몰빵 투자에서 이 돈이 없다, 예수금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이러한 분들 먼저 제가 보내드리는 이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이 신규 종목들 한번 받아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 종목들이 오르나 안 오르나 이 검증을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매수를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제가 실제로 이 십일 년간 밥 먹듯이 이 숨쉬듯이 해왔던 일 그대로 하면서 제가 이렇게 실제로 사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특히 자본주의 사회로서 돈이 돈을 번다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예수금, 이 돈 충분히 관리를 잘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자녀들 용돈 챙겨주면서 노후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자, 저도 이제 직장 때려치고 이렇게 십일 년간 전업으로 이렇게 주식을 하면서 정말 내가 왜 그랬지 엄청나게 후회도 해봤고 좌절도 많이 맛봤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간절하기 때문에, 간절하기 때문에 성공을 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간절하시다면 최소한의 노력 정도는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노력이라는 게 별다른 게 아니라 제가 진짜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이 실제로 수익이 나는 종목들인지 이 검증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자, 그냥 아래 번호로 이 단타라고 문자 남기셔서 진짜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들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실제로 수익이 난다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단기 수익 종목들 한번 받아보시면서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일동제약 종목 분석을 시작해 볼 건데, 이 종목 지금까지의 주가 흐름, 이 월봉 보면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구천 원짜리 주가가 이렇게 두 번의 상승을 거쳐서 칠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주가가 급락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코바 승인 얘기가 나오면서 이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요. 그리고 다시 승인 보류가 나면서 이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 이 종목이 이제 칠십팔 퍼센트 근처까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더 이상 이 밑으로 많이 빠질 이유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봉을 좀 보시면요. 이 종목이 이제 이 고점에서 하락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하락이 이어집니다. 자, 지금 굉장히 많이 조정이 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파동적으로는 한 번의 하락이 더 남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차라리 이때 이 이만 칠천 원을 깨고 한번 내려갔다가 이 반등이 나오면 안정적인 홀딩을 할 텐데요. 이 종목 바닥을 보지 않고 이렇게 이 급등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승인 보류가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급락으로 이렇게 이어졌는데 지금 이 고점 대비 칠십팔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고 여기에서 이렇게 한 번 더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 이런 강한 매물벽, 이 저항 라인의 저항을 받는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만큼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고 수개월간을 기다려서 이렇게 겨우 본전까지 왔다고 한다면 사람들의 심리가 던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항을 좀 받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오늘 이렇게 장 초반 십 퍼센트까지 좀 상승이 나왔었죠. 자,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이 일동제약 주주님들 혹은 또 신규로 들어오고 싶은데 매수 타이밍 못 잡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시나리오 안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언제부터 매수를 시작하셔야 되는지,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제가 한 번에 정리를 해서 좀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 전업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뉴스 보고 이 차트 분석하는 거 어려우시죠? 본업하시느라 바쁘신데 내가 사는 주식 지금 어떤지 계속 신경을 쓰다 보면 이 본업에도 지장이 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요즘처럼 힘든 주식시장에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하락밖에 안 하는데 지금 혼자 하지 마시고 하루 종일 뉴스 보고 차트 분석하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자, 이 정도는 분석을 해야 십일 년간 이렇게 밥을 먹고 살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이러한 시나리오까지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으로 돈을 버시려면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정보와 차트, 그리고 이 수급 동향, 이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정보와 차트는 제가 보내드리는 이 시나리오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이 수급적인 부분이 잘 안 되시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수급적인 부분은 실시간, 이 실시간으로 우리가 이 수급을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앞으로 시장이 열렸을 때 이 장중에 호가창을 보면서 이 매수세가 센지 매도세가 센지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파악을 하면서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고 얼마만큼 상승할 수 있느냐, 매수세가 세냐 매도세가 세냐, 이러한 부분들을 이 실시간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게 잠깐 짬날 때마다 내가 보유한 종목이 수익인지 손실인지 이 빨간불 파란불밖에 핸드폰으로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러한 여러분들 위해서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소통방에서는 이 추가 매수와 이 매도 시점까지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처럼 힘든 주식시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정말 따라오기만 해도 저절로 공부가 되면서 이렇게 수익도 같이 따라오는 소통방 있으니까 나도 이렇게 소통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돈 들어가는 거 절대 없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고 이외에도 더 궁금하신 것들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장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깊어지는 경기 침체 우려에 전 세계 증시가 전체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유독 한국 증시의 부진이 눈에 띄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수익을 얻고 누군가는 손해를 보는 시장이 바로 이 주식시장입니다. 최근 증시가 굉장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렇게 꾸준한 상승보다는 급등이 나오면 급락이 나오고 급등이 나오면 급락이 나오는 이러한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실시간 대응을 통한 정확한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더더욱 더 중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식은 이렇게 사놨는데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매일 이 차트 분석, 뉴스 분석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어려워하실 것 없이 제 소통방에서 제가 분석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본업 하시다가 간간히 제 소통방 한 번씩 들여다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직장 그만두고 현재까지 지금 벌써 십일 년간 이렇게 주식을 전업으로 먹고 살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몇몇 저를 아는 이 지인분들이 이 종목 어떤가요? 분석 좀 해주세요. 뭐 추천 좀 해주세요. 이런 요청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이러한 소통방을 만들게 된 건데, 제가 이분들에게 뭐 돈을 바라겠습니까? 저는 이제 수동적인 수익으로 완전한 경제적 자유를 얻은 상황으로 십일 년간 해왔던 일 그대로 하면서 남는 시간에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 감사 인사 한마디 한마디가 제가 성취감이 좀 들고 무엇보다 재밌더라고요. 저도 정말 힘들었던 시기 처음으로 주식을 배웠을 때를 떠올리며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 이러한 소통방의 순기능이 뭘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변동성이 생길 때 빠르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차트 보고 있다가 그때그때 이렇게 카톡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드린다는 거죠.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이 단타 종목, 우리 소통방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매일 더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언제든지 궁금한 거 생기시면 제가 바로 답장을 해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소통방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오사이 팔구육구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즘처럼 힘든 주식시장 제가 여러분들 진짜 원금 회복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소통방 참여하셔서 재미있게 편안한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